결혼 전 저는 MBTI 극 E 성향으로 아주 활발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려 놀기를 좋아하고 사람들을 만나면서 에너지를 얻는 사람이었습니다. 운동하는 것도 좋아해서 폴댄스, 헬스 등을 하면서 몸매 관리를 중요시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출산 후 제 몸이 달라졌습니다. 오빠가 나 머리 감을 때마다 얼만큼 빠지는지 궁금하다 했잖아.
어.
그래서 내가 보여줄게. 놀라지 마. 이거 지금 한 번 감은 거 모은 거거든?
음, 음, 음.
지금 감은 거? 놀라지 마. 짠!
와, 너무 많이 빠진다.
장난 아니지.
이 정도면은 진짜 너무 많은데?
장난 아니지.
한 번 감을 때 이렇게 많이 빠지는 거야?
근데 이렇게 볼 땐 잘 모르겠잖아.
지금 보면은 머리도 되게 많아 보여.
그치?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 머리 말리고 나서 또 이만큼 빠지거든?
응.
내가 머리 말리고 또 얼만큼 빠지는지 보여줄게.
아, 근데 진짜 너무 많이 빠진다.
똑땅인.
똑당해? 울지 마.
<laughs> 오빠, 에센스만 지금 발랐을 뿐인데.
그냥 잡아당기면 쑥쑥 빠지네.
그치?
에센스 바르는데도 이 정도 빠지면. 머리 다 말렸어?
나 이제 다 말렸거든?
응.
내가 얼만큼 빠지는지 보여줄게. 봐봐. 일단 <laughs> 보이려나?
어, 아주 잘 보여.
보여? 근데 이거 내가 모아볼게.
와, 씨, 장난 아니다, 진짜.
보여?
와. 머리 말리는데 이 정도나 빠져? 머리 감을 때도 한 움큼 빠지고.
장난 아니지.
응. 여보, 어떡해.
이렇게 내리면 잘 안 보이는데 나 머리 묶을 때 횡한 거 보이잖아.
어. 좀 많이 휑하다.
그치? 여기도 그렇고 보이지?
음. 이거는 시간이 약인가?
그치? 3개월에서 6개월 때 제일 많이 빠지고 그 이후부터 조금씩 다시 자란다고 하더라고. 근데 나는 이런 모습이 제일 우울한 모습일 줄 알았는데 이제 언니들하고 연락하다 보니까 머리가 이제 빠졌던 게 자라잖아. 그럼 이게 잔디처럼 이렇게 솟구친대, 여기가.
음.
그때 그거를 볼 때 또 한 번 무너진다 하더라고.
음.
끝이 없는 것 같아.
어, 안쓰럽네.
<laughs> 정말 내가 생각한 임신과 출산의 또 다른 모습인 것 같아.
그래서 요즘 맨날 울잖아.
아니, 그냥 나도 모르게 눈물이 갑자기 막 나와. 아무렇지 않은데. 둥이들이 잘 때 커피를 빨리 사러 가봅니다. 날씨가 진짜 더운데 이렇게 잠깐이라도 커피 사러 나오는 이 여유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유후. 와, 좋다 좋다. 저는 지금 둥이들 자는 틈에 정형외과 손목 치료 받으러 가고 있어요.
자, 오늘도 드디어 애들이 전부 다 잠을 자가지고 육아 퇴근했습니다. 요즘 킹둥맘이 좀 우울우울 모드이죠?
<laughs>
어때? 지금까지 그래도 100일 넘게 애기 잘 우리 열심히 키웠는데 요즘 많이 우울한 것 같아서 우리 여보의 심정을 좀 듣고 싶어.
삐. 솔직히 말하면 진짜 둥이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겠고 매일매일이 행복한 거는 맞는데 어느 순간부터 살짝 우울감을 느꼈던 게 일단 샤워하러 들어가면은 머리가 너무 많이 빠지잖아. 그게 첫 번째고, 그리고 거울로 벗은 몸을 보잖아. 그러면 배에 아무리 힘을 줘도 이게 가죽이 늘어났었으니까 살이 처져 있는 거야. 배에 힘을 아무리 줘도 막 살이 처져 있고, 그리고 여기저기 막 군살도 많이 붙어 있고, 그리고 세 번째는 임신선이 아직도 진하게 있어.
우리 좋았던 킹둥맘의 몸매가
좋진 않지만.
그래서 거울을 볼 때마다 우울했어?
그래서 많이 우울했지. 사실 이제 화장할 기회가 또 없잖아. 애들한테 화장품 묻혀서도 안 되고 외출도 못하고 이러니까 너무 이런 내 쌩얼 이거에 갑자기 더 막 못생겨 보이고 진짜 너무 아줌마지만 <laughs> 너무 진짜 아줌마가 된 것 같은 그런 거에도 조금 우울했고, 그리고 나는 되게 노는 거 진짜 좋아했잖아. 그냥 운동도 너무 좋아하고 밖에 나가서 노는 것도 좋아하고 그냥 카페를 가든 뭘 하든 잠깐이라도 내가 나가는 걸 너무 좋아했는데 지금은 사실 24시 집 안에만 있고 잠깐 나가는 것도 거의 뭐 재활용 쓰레기 버리거나 커피 사러 갈 때 딱 그때뿐이고.
그치, 운동도 좋아하고. 또 친구들 만나고 싶고 술 먹고 놀고 싶은데 놀지 못하니까.
맞아. 내가 또 술도 엄청 좋아하잖아.
그건 맞아.
<laughs> 육퇴 후에 혼술하는 게 어느 순간에는 되게 또 즐거웠다? 아, 오늘도 하루를 잘 마무리했다. 이렇게 그런 생각에 되게 기분이 좋았는데 또 갑자기 최근 들어서는 이렇게 혼자 술을 먹는 게 좀 슬픈 거야. 오빠는 오빠 또 일이 있으니까 오빠는 일하러 방에 있고 나는 애들 보면서 술을 마시는데 대화할 사람도 없고 영상을 보면서 술을 마시자니 영상도 막 재미가 없고 그냥 웃고 대화하고 이런 게 없고 나 혼자만 계속 따라서 마시고 마시고 하니까 취하지도 않고 그냥 눈물만 좀 나더라고 사실은. 친구들도 많이 보고 싶고 그냥 되게 사소한 거라도 친구들이랑 대화하면 그냥 까르르 까르르 하잖아. 근데 그런 게 지금 일상에서는 사실 없잖아. 그게 좀 많이 슬펐고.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산후 우울증이 생기는 거지. 아마 다른 출산한 임산부들, 엄마들 다들 이렇게 우울증이 한 번에 이렇게 올 거야.
그리고 몸이 너무 아파. 일단 손목. 손목은 원장님이 깁스를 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깁스를 할 수는 없으니까 아기를 봐야 되니까. 그래서 최대한 치료 계속 받기로 했고, 그리고 우리는 지금 둥이들이 집에 온 이후로 바닥 생활을 하고 있잖아.
그치.
그래서 온몸이 사실 너무 아파.
확실히 쌍둥이라서 우리한테 여유 시간이 좀 더 없는 느낌이긴 하지. 그래도 지금까지 잘 버텼어. 고생했어.
갑자기 또 눈물이 날 것 같아.
울지 마.
나도 모르게 그냥 막 계속 눈물이 한 번씩 계속 나는 거야. 그리고 내가 욕심도 많으니까 둥이들을 되게 잘 키우고 싶은데 이게 맞는지도 잘 모르겠고 막 그리고 내가 체력 하나는 또 되게 좋았잖아.
응.
근데 막 애들을 막 보고 열심히 놀아주고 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막 내 체력이 딸리고 이러니까 둥이들 잘 못 놀아주는 것 같아서 또 내 자신이 너무 속상하더라고.
아니야. 지금 <laughs> 하는 거 보면 잘 놀아주고 있어.
근데 그래도 둥이들은 진짜 사랑이야.
그냥 둥이들 보고 둥이들 웃어주는 거 보고 그런 거에 행복하니까 힘든 거 참고 열심히 키우는 거지.
맞아.
힘내. 구독자분들, 저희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모든 육아하시는 분들 힘내세요.
아자 아자 화이팅! 누군가 나한테 말했어. 내가 머리 때문에 이렇게 휑한 곳이 많다 이러니까 아이들 키우면서 사랑으로 채우다 보면은 어느새 가득 차 있을 거라고. 근데 그 말이 되게 감동받았어.
진짜 멋진 말이네.
응. 그래도 우리 둥이들 너무너무 사랑해. 너네 없으면 엄마도 없어. 너네는 나의 전부야.
잘 자렴.
안녕.
안녕.